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명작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영화는 천구백삼십 년대 오스트리아를 배경으로 음악과 가족, 그리고 용기를 통해 삶을 변화시키는 한 여인의 이야기를 그립니다. 주인공 마리아는 수도원에서 생활하는 젊은 수녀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수도원 생활이 자신과 맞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수도원 원장님의 권유로 잘츠부르크 근처의 한 가정에 가사교사로 가게 됩니다. 그 가정의 주인은 폰트랩 대령으로 엄격하고 규율을 중요시하는 군인 출신의 홀아버지입니다. 그는 아이들과 소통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아이들은 어머니를 잃은 슬픔 속에서 서로 마음의 벽을 쌓고 있었습니다. 마리아가 그 집에 도착하자 아이들은 그녀의 자유롭고 밝은 성격에 처음에는 경계심을 갖지만 점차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음악을 통해 마음을 열게 됩니다. 마리아는 아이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며 가정의 웃음과 행복을 되찾아줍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폰트랩 대령도 마리아의 긍정적인 변화에 마음을 열게 되고 두 사람 사이에는 사랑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때 오스트리아에는 나치의 위협이 점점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대령은 나치에 협력하지 않기로 결심하고 가족과 함께 자유를 찾아 도망칠 계획을 세웁니다. 음악회 무대에서 대중 앞에 서게 된 가족은 마지막으로 음악을 통해 자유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영화는 사랑과 용기, 그리고 음악이 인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아름답게 보여줍니다. 그 따뜻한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기고 있습니다. 사운드 오브 뮤직은 단순한 뮤지컬 영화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영화가 만들어진 천구백육십 년대는 전 세계적으로 전쟁의 상처를 치유하고 평화를 염원하는 시대였습니다. 이 작품은 그런 시대 정신을 반영하며 관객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달하려는 메시지를 담고 있지요. 특히 주인공 마리아가 아이들과 음악을 통해 소통하는 장면들은 우리에게 가족과 사랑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음악은 이 영화에서 단순한 배경음악이 아니라 서로 다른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마리아가 아이들에게 노래를 가르치며 아이들의 마음속에 숨겨진 감정과 상처를 치유하는 모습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 부분은 우리 모두가 삶에서 겪는 어려움과 고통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은유로 볼 수 있습니다. 영화 속 트랩 대령의 캐릭터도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그는 엄격한 군인 출신이지만 아내를 잃은 뒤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은 누구보다 깊은 인물이지요. 그가 보여주는 아버지로서의 갈등과 변화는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처음에는 아이들을 엄격하게 다루지만 점차 마리아와 아이들이 함께 노래하며 가족의 행복을 찾는 과정에서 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납니다. 이 변화는 우리에게도 큰 교훈을 줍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가족과 사랑을 지키려는 마음이 얼마나 강한 힘을 발휘하는지 말입니다. 이 부분은 특히 중장년층 시청자분들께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영화가 배경으로 삼은 천구백삼십 년대 말 오스트리아의 정치적 상황도 중요한 해석 포인트입니다. 나치의 위협이 점점 커지면서 평화롭던 가족과 사회가 위기를 맞는 장면은 우리 역사 속 여러 아픔을 떠올리게 합니다. 특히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한 대령과 가족의 선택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의미 있는 메시지입니다. 그 시절, 그리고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과 가족, 그리고 사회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큰 용기를 내는지 생각해보게 됩니다. 이처럼 사운드 오브 뮤직은 시대적 배경과 개인의 내면 이야기를 절묘하게 엮어내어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영화의 음악은 그 자체로도 큰 가치가 있습니다. 도레미 송이나 에델바이스 같은 곡들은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지요. 음악이 가진 힘과 아름다움이 어떻게 영화의 메시지를 강화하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특히 도레미 송은 단순한 가사와 멜로디를 넘어서 삶의 희망과 긍정적인 변화를 상징합니다. 이 노래를 부르며 아이들과 마리아가 함께 웃고 춤추는 모습은 영화 속에서 가장 밝고 따뜻한 순간 중 하나입니다. 음악이 전하는 감동과 치유의 힘은 우리 모두가 삶에서 꼭 필요로 하는 요소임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